안녕하세요. 이게운전이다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로변경. 어, 차로 변경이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우리 초보분들. 오늘 차로 변경이 안 되는 치명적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분명히 영상으로 봤을 때는 차로 변경이 정말 쉬워 보이고 내가 이론도 완전히 잘 이해를 했는데 왜 도대체 차로 변경이 안 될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출발할게요. 우리 초보분들은 일단 속도가 느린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핸들을 그냥 틀어요. 어, 속도는 느린데 핸들을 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옆차랑 위험하게 되겠죠. 옆차를, 옆차의 속도를 리드하지 못합니다. 어. 옆차의 속도를 내가 리드하지 못하면 차로 변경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 차로 변경하실 때 자꾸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옆차 사이드 보시면서 옆차의 속도를 내가 만들어 보는 거예요. 비슷하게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악셀로 많이 밟아서 옆차가 작아지게도 해보고, 그리고 내가 악셀을 살짝 터치하면 속도가 유지되죠. 어, 그 상태로 옆차의 간격을 일정하게도 해보고, 악셀을 다 떼서 옆차가 내 앞에 옆에 지나가게끔 속도를 옆차가 빠르게 하게끔도 만들어 보고, 그래서 내가 악셀을 세게 밟아서 가속을 주는 거, 그리고 악셀을 가볍게 터치해서 어, 속도를 유지하는 거, 옆차의 간격을 유지하는 연습, 그리고 악셀을 떼서 옆차를 보내는 연습, 이 세 가지가 돼야 됩니다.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자꾸 차로 변경을 하려고 하시니까 어렵죠. 위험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일단은 옆차가 멀면 상관이 없는데 옆차가 막 달려오는데 속도는 느린 상태에서 자꾸 핸들을 틀어요. 옆차는 너무 가깝게 달려오는데. 그래서 항상 차로 변경은 속도를 먼저 내 차로에서 내셔야 됩니다. 빠르게 먼저 속도를 막 끌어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옆차가 내 옆에 있을 때 속도를 막 끌어올려야 이 뒤에 들어가기가 편한 거예요. 들어갈 때 악셀 밟는 게 아니고 미리 내 차로에서부터 탄력을 계속 주는 거예요. 주고 그러면 타이밍이 쉽게 오죠.
그래서 들어갈 때 악셀 밟지 마라. 들어갈 때 악셀 밟는 게 아니고 이미 내 차로에서 악셀을 밟아서 가속이 들어가야 됩니다. 오히려 들어갈 때 차가 가까우면 그냥 악셀을 떼시면 돼요. 아, 빠르면 타이밍이 많이 오겠죠. 내가 빠르면. 그래서 자꾸 가속 페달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차가 연타로 올 때 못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사이드 미러를 자연스럽게 못 봐요. 어. 자꾸 사이드 미러를 볼 때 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꾸 이쪽을 보면서 이렇게 손이 틀어져요. 약간씩. 그럼 차는 장, 반대쪽으로 바로 쏠리겠죠. 어, 우리가 핸들은 복원력이 있다고 했어요. 어, 복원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사이드 미러를 볼 때 자꾸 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어, 길이 커브가 아닌 이상 나는 이렇게 사이드 볼 때 사실 손을 다 떼도 차는 똑바로 간단 말이에요. 어, 이건 지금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손을 떼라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손은 가볍게 계란 잡듯이 살짝 고개만 돌려야 돼. 고개만. 근데 어떻게 해요, 우리 초보분들은? 고개 돌리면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어, 깜짝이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손에 힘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차는 쏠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이드 미러 보실 때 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자꾸 차만 봐요. 차만 보면 어, 내가, 얘가 내 뒷차인지 옆차인지 구분이 안 돼요. 어, 차만 보는 게 아니고 내 옆에 점선, 차선, 차선을 보셔야 어, 내 꽁무니 쪽, 내 안쪽, 선 안쪽, 점선 안쪽은 내 뒷차고요. 점선 바깥쪽은 변경할 차로죠. 그리고 깜빡이 킬 때, 어, 이 중지손가락을 키셔야 되는데 왜 자꾸 엄지손가락으로 키시는 분들 많아요? 어, 핸들에서 내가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일단 어, 엄지손가락을 핸들에 받친 상태에서 중지손가락으로 컨트롤 하시는 거지, 자꾸 이렇게 손을 떼면서 엄지손가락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 안 되겠죠? 어, 그러면 속도가 빠를 때 항상 내 손은 핸들에 있어야 돼요. 음, 엄지손가락을 힘을 빼서 조금 힘을 빼주시면 손이 늘어나니까 이 중지손가락으로 아무리 손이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이 방향지시 등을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조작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엄지손가락이 꽉 잡고만 있지 않으면 손이 아무리 작아도 어, 이렇게 늘어나죠? 어, 늘어난 상태에서 위아래로 조절을 하셔야 되겠죠. 자꾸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지 마세요. 핸들에서 손 떼지 마세요. 절대. 그래서 방향지시등 조작하는 것도 아직 제대로 숙달이 안 된 상태에서 자꾸 차로 변경하러 도로에 나오시니까 뭐 지금 기능이 숙달이 안 돼 있으니까 이것저것 신경을 못 쓰겠죠. 어, 기본기는 어느 정도 연습을 다 하고 도로로 나오셔야 됩니다. 어, 이 깜빡이 조절도 제대로 안 되면서 어떻게 막 세게 껐다가 깜빡이 놀이하고, 아유 왜 이래 이거, 저, 왜 이래 이거, 어, 근데 아유 왜 세게 하니까 또 반대쪽 게 켜지고, 뭐 자꾸 깜빡이 놀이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앞에 위험한데. 그래서 요 기능 방향지시등 조작하는 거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도로로 나오시기 전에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깜빡이를 방향지시등을 너무 오래 켜고 있어요. 계속 켜고 있어도 안 돼요. 그러면 옆차 굉장히 불안하죠. 어, 내가 계속 켜놓으면 옆차도 불안하죠. 어, 물론 들어갈 때 켜도 안 되지만 보통 방향지시등을 삼십 미터 전에 켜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십 미터라는 거를 계산하기는 힘들죠, 초보분들이. 어, 그래서 언제 켜는 게 좋냐면 보통 내가 보내야 되는 내 옆차가 내 옆에 왔을 때 켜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들어갈 때 켜는 게 아니고 내가 보내야 되는 내 옆차가 내 옆에 나란히 왔을 때쯤 켜주시면 그 뒷차가 봅니다. 음, 지금 이 옆차를 보낼 거면 이때 켜는 거예요. 내 옆에 내 옆에 차가 왔을 때. 그럼 그 뒷차가 보고 있단 말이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꺾지 않고 반듯하게 흡수되지, 흡수되듯이 자꾸 꺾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방향지시등 깜빡이 키는, 키는 타이밍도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 때나 그냥 계속 켜놓고 세워라 내워라 계속 켜놓으시면 옆차가 도대체 들어온다는 얘긴지 안 들어온다는 건지 모르겠죠. 그러면 옆차도 기다리다 속도를 내겠죠. 그렇기 때문에 방향지시등은 보통 삼십 미터 전에, 그 삼십 미터 잘 모르겠으면 옆차, 내가 보내야 되는 내 옆차가 내 옆에 왔을 때 켜고 그 뒷차가 보게끔 하셔야 됩니다. 방향지시등을. 음, 나에 보내야지. 지금 켜고 뒷차 보고 있네. 살짝 이렇게 들어가셔야죠. 계속 켜놓으면 옆차도 불안하죠. 어, 내가 보내야 되는 옆차가 내 옆에 옆창문으로 나란히 왔을 때 켜주셔라. 그래야 그 뒷차가 보고 방어를 해준다. 자꾸 어물쩡 어물쩡 들어갈까 말까 계속 깜빡이만 켜놓지 마시고요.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
그래서 방향지시등 켜는 타이밍과 어, 자연스럽게 조작하는 연습을 좀 하시고 도로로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어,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안전한 차로 변경, 그리고 차로 변경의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